1989년 나는 새로 산 차를 타고 상쾌한 기분으로 어느 시골길을 달리고 있었다. 의사라는 안정된 직업, 여유 있는 경제 상황. 그러나 내 마음은 삭막했고 매일 일부러 바쁜 만남을 만들어 술과 오락으로 보내는 생활을 수년간 계속하고 있었다. 갑자기 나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날카로운 가르침의 음성이 들려왔다. 너는 진리를 알아야 한다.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그분이 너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 이것 외에 어떤 진리도 없다. 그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할 것이다. 당시 나는 드문드문 교회에 출석하기는 했지만 어떤 음성을 들은 것은 처음이었다. 감격의 눈물이 솟아나 차를 세웠다. 뭔가 나를 억누르고 있던 것이 한순간 나를 놓고 떠나가 버린 것만 같았다. 그래, 나는 자유다. 어떤 것도 나를 속박할 수 없다. 나는 자유다. 다음 날 서울로 돌아온 나는 신앙이 가장 좋은 친구를 찾아갔다. 세중 형제, 하나님이 자네를 만나주셨네. 그의 손을 잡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순순히 따라했다.